최기상 원내부대표께서 현안에 관해 발언하겠습니다.
원내 법률부 대표 최기상 의원입니다. 백오십팔 분의 소중한 생명 앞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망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찌 감히 폼나게라는 단어를 입에 올릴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폼나게 사표 던지고라는 답변은 윤석열 정부 이태원 참사에 대한 천박한 인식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부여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한다는 헌법적 책임, 재난안전 총괄 책임자로서의 법률적 책임, 재난피해 예방을 위한 행정적 책임을 아주 가벼이 여기거나 하위 공직자에게 전가하려는 것은 아닌지 강한 의심이 듭니다. 오죽했으면 어제 소방공무원 노동조합에서 행안부 장관을 직무유기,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으로 고발까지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책임지고 나오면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며 참사를 입신양명의 기회로 삼으라는 여당 국회의원의 조언은 참사마저 산 사람들의 이해관계 속 방편으로 치부하는 것이 아닌지 놀랍기만 합니다. 이상민 장관은 팔월 초 수도권 집중호우로 반지하에 살던 일가족이 희생됐을 때도 사과를 회피했습니다. 구월 태풍 힌남노로 인해 포항에서 일곱 분의 국민이 생을 마감했을 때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참사에 대한 책임마저 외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참사 직후 특별히 우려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였던 것은 아니다. 경찰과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다. 사고 원인 발표 전까지 선동적인 정치적 주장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망언으로 희생자들과 유족에게 이 차 가해까지 저질렀습니다. 국민들께서는 국민 생명보호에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자격자인 이상민 장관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고 하십니다. 여론조사에서 국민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상민 장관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다는 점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범정부 재난안전관리체계 개편 태스크포스를 출범시켜 이상민 장관에게 단장을 맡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재난안전 부적격자에게 국민의 생명을 맡기는 무모한 모험을 계속해야겠습니까? 대통령의 고등학교 대학 후배라는 사적 인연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합니까? 대통령이나 장관, 국회의원의 자리가 억만개 모인들 생명 하나 탄생시킬 수 없습니다. 백오십팔 건의 참사에 대한 합당한 애도와 책임만이 희생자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이자 진상규명의 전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고 수습과 진상규명의 걸림돌인 이상민 장관을 즉각 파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 국정조사 요구에 신속히 응답할 것을 촉구합니다.